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고 재미있는 영어 일기 설명 동영상이죠. 설명 동영상, 설명 다 듣고 나서는 읽기 동영상, 동영상 3개 올려드려요. 읽기 동영상 클릭하셔서 그냥 재밌게 따라 읽으시는 거예요. 별 생각 없이. 네, 30번 내지 50번을 따라 읽으시면 내가 30번 읽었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그래서 10번 읽고 30번 읽었다고 다들 그러십니다. 모든 분들이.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증거를 남기세요. 이게 20번이죠. 이렇게 해서 바를 정자를 쓰시고 30번을 채우시면 뭔가가 됩니다. 반복학습 클릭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복학습 클릭하면 한국말 보고 줄줄 나와요. 조금 미비하다 싶으면 다시 읽기 클릭해서 5번 더 하면 잘해요. 좀 더 잘하고 싶다 그러면 5번 더 읽으세요. 그래서 40번 읽으시면 아주 줄줄줄 나오십니다. 그동안 많이 했기 때문에 1번부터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요령이 아주, 예, 개인적으로 요령을 잘 익히셨을 것 같아요. 예, 볼게요. 들어온 사탄입니다. 사탄. 우리는 run의 과거 ran이죠. run의 과거 run, ran 이렇게 되죠. Toward는요. toward 뒤에 거를 향해서 뭐뭐를 향해서 이렇게 되죠. Towards 해도 돼요. S 붙여도 돼요. Land가 착륙하다 ing 붙여서 착륙하는 포인트 지점이죠. 착륙 지점, 착륙하는 지점, 착륙 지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착륙 지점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Run의 과거 ran, ran, ran 발음 잘 못했어요. ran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 거. ran 그럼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R 발음 중요하니까 오늘 꼭 연습을 또 하시는 거예요. 네. ran 아니고 ran이죠. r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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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n을 ran 하고 두 박자 하는 게 아니라 한 박자 해야 돼요. Ran, ran, ran. We ran toward, we ran toward, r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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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an, run, ran, run, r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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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n. We ran toward, we ran toward, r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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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n. 예, 여기를 따닥 치시고 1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6번을 채우세요. 1분만 투자하시면 그때그때 수업 들으실 때마다 1분씩 투자하시면 그동안 많이 저축이 돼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내 귀가 뚫리고 내 혀가 잘 굴러갑니다. 혀가 굴러가야지 영어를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그 착륙 지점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It was far. 그것은 멀었습니다. 막 바람이 세게 불었기 때문에 막 멀리 간 거예요. 잘 날아갔다 그랬죠. 그래서 그것은 멀었습니다. It 뭘 가리켜요? Landing point.
착륙 지점이죠. It was over a very small hill. 그것은 그 착륙 지점은 계속 가리키죠. 매우 작은 언덕 너머였습니다. Over 뭐뭐 건너에 뭐뭐 너머에가 되죠. 뒤에 거 너머예요. 그래서 작은 언덕 너머에 있었어요. 그냥 언덕도 아니라 그보다 작은 둔덕 너머에 있었어요. 우리는 ran 달려갔어요. Up 위로 올라갔어요. 위로 달려갔어요. About 약 30개의 계단을 위로 올라갔다. 그리고 look down 내려다 보았다 하는 거죠. 아래를 보았다. Looked 발음 나요. Looked down인데 빨리 하니까 look down, look down, look down, looked down, looked down, look down, look down 해서 t가 많이 잘 안 들립니다. Looked 아니고 looked down이에요. 원래는. 네. It was a wetland. 습지예요. 젖은 땅이니까 이건 습지대. 뭐 움푹 뭐 질척질척한 곳 있죠. 네. 그것은 습지였습니다. 그리고 there was 있었다. Lake 호수죠. 혹은 river 호수인지 강인지 모르는 게 물이 있었다는 거예요. 호수나 강이 있었습니다. 가 되죠. There가 원래는 거기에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있었단데 문장 맨 앞에 주어 자리를 뺏고 왔기 때문에 얘는 해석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에 있었다가 아니라 그냥 있었다만 번역하죠. 하나가 있었을 땐 there was, 두 개 이상, 100개, 1000개, 10,000개 있었다. There were가 되는 거죠. 하나가 있다 할 땐 there is, 여러 개가 있다 there are, 현재고요. 과거니까 was가 되는 거죠. 그래서 lake나 river 하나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a lake, a river니까 단수 was가 되는 거죠. 그래서 호수인지 강인지 모를 것이 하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I thought, think의 과거 thought죠. 나는 생각했다. 여기 이제 that 생략돼 있죠. 뒤에 거라고, 뭐뭐라고 생각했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해요. 생략한 거예요. 귀찮죠? 네, 뭐뭐라고 생각했어요. It fell down. It은 여기서 이제 드론 가리키죠. 그것이 into 뭐뭐 속으로, 뒤에 거 속으로. 물 속으로 아래로 떨어졌다. 물속에 빠졌다 이 말이죠. Fall into the water. 물에 빠졌다는 거예요. 물 속으로 아래로 떨어졌다. 라고 나는 생각, 아, 물에 빠진 것 같아요. 딱 보니까 뭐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딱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네. Maybe 아마도 나의 남편은 feel의 과거 felt 느꼈다. Feel 느끼다의 과거 felt 미안한 느꼈다니까 미안하게 느꼈어요. 마음 속에서. 말로는 어 미안해 이런 게 아니에요. <laughs> 사람이란 게 이렇게 미안하게 이렇게 쉽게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나의 남편이 마음 속에서 미안하게 느꼈을 거다 이 말이죠. Maybe 아마도 그랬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예, 여기도 이제 그리고라기보다 그래서 그는 적어도 노력했어요. 예, try to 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Try to의 과거니까 I를 I로 고치고 ed예요. Try to. Look for 뭐뭐를 찾아보다 뒤에 걸 찾는 거예요. 그것을 찾으려고 적어도 노력은 했어요. 본인도 알았겠죠. 딱 보니까 물에 빠졌구만. 그런데 찾는 척이라도 해야지 미안하니까가 <laughs> 되는 거죠.
Here and there. 여기저기를 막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뻔할 뻔짠데. 그래도 좀 아깝죠. 돈이 6만 원인데. 그죠? 예, about. 약 대략 30분 넘게 이 말이죠. 30분 넘게, 약 30분 넘게 여기저기를 또 찾은데 또 찾고 막 이래요. 를 그것을 찾으려고 적어도 n은 썼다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는 간단한데 뒷문장이 좀 길어졌습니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읽기 파일 클릭하시면 제 설명을 듣고 나서는 읽기만 하면 반복학습 아주 잘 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만약에 이제 오프라인 강의에서 결석을 했어요. 뭐 제사 때문에 보통 결석 안 하시는데 결석을 하고 나서 이걸 외우려 그러면 잘 안 외워지신대요. 근데 설명을 이제 출석을 하고 설명을 듣고 나서는 아주 잘 외워진다고 하십니다. 그만큼 설명이 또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읽기, 딱 이 설명이 내 지금 머릿속에 떠나지, 휘발되지 않고 뭐 떠나지 않고 있을 때 빨리 재빨리 읽기를 눌러서 읽기를 읽다 보면 설명 들은 게 머릿속에 각인이 돼요. 슬슬슬슬 들어옵니다. 솔솔 들어옵니다. 그래서 읽기를 클릭하시고 나서 반복학습까지 제대로 박제를 해 놓으시는 거예요. 머릿속에다가 예, 혀도 연습하시고. 네, 수고하셨습니다.